지금 카타르 월드컵이 너무 재미있게 치러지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걸 까먹을 수 없죠. 이제 곧 있으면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린다는 사실이죠. 현재 16강이 절반 정도 치러진 시점, 어떠한 이적 소문이 돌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소문이고 확실히 결정된 바가 아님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는다라는 말도 있듯이 분명히 이유가 있는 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번 손흥민 선수의 레알 마드리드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영국 스포츠 매체 더부트룸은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의 레알 마드리드 소식을 다루는 스페인 매체 데펜사 센트럴의 보도를 이용해서 레알 마드리드가 공격진을 개편하기 위해서 손흥민을 지켜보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더부트룸은 또 손흥민이 연장 시간 동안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3차전 포르투갈전이죠. 상대로 보여준 모습에 깊이 인상을 받았다고 밝혔으며 레알 마드리드는 손흥민이 이번 월드컵에 나온 동안 그를 더 면밀하게 관찰했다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더부트룸은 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 가능성은 결국엔 손흥민 자신의 의지가 중요하다고 전망을 하기도 했죠. 이 매체는 손흥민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를 얼마나 많이 바라는가에 따라서 달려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내년에 31살이 되죠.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기회가 많지 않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잘 모르겠어요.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원할지. 뭐 요즘 들어서는 이제 손흥민 선수도 새로운 도전을 원한다라는 얘기가 조금씩 들려오는 것 같긴 한데, 토트넘을 떠나게 될지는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조규성 선수의 이적설입니다. 셀틱, 페네르바체, 스타들렌, 발렌시아 등 정말 다양한 구단과의 이적설이 돌고 있어요. 영국 매체 더선에 따르면 과거 기성용 선수와 차두리 선수가 뛰었던 셀틱이 조규성 선수의 영입을 검토 중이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또 튀르키예 매체 탁빔은 페네르바체와 스타들렌이 영입 경쟁을 펼치고 있다고 전하기도 했다고 하죠. 스페인의 엘골 디지털은 발렌시아의 젠나로 가투소 감독이 조규성에 대해 발렌시아의 이상적인 선수가 될 것이라고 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외에도 이영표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은 우루과이와 첫 경기 끝나고 유럽의 아주 괜찮은 구단 테크니컬 디렉터가 이제 스카우트와 관련해서 연락이 왔었다고 말을 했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직 확실한 바는 아니고요. 어떤 구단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조규성의 사정을 잘 아는 관계자는 이들 구단이 조규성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하지만 유럽에서 조규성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며 유럽 리그에서 조규성을 주시하고 있는 것은 확실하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히샬리송 선수의 이적설인데요. PSG와 뮌헨 이적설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현지 언론들은 히샬리송이 월드컵 토너먼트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친다면 빅클럽으로 이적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도를 했다고 해요. 대표적인 클럽이 PSG와 바이에른 뮌헨인데요. 특히 PSG 이적설에 대해서는 구단이 킬리안 음바페의 대체자로 히샬리송을 고려하고 있으며 네이마르도 이적을 찬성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아인트호번 마르셀 브랜즈 단장 역시 히샬리송의 이적 가능성을 시사했다고 하는데요. 브랜즈 단장은 에버튼에서 히샬리송과 함께 했었고 누구보다 히샬리송을 잘 알고 있는 분이시기도 하죠. 자, 네 번째, 이강인 선수의 울버햄튼 이적설입니다. 영국 울버햄튼 지역 매체 몰리뉴 뉴스는 황희찬 선수를 보려고 월드컵을 봤는데 황희찬 선수는 부상으로 결장해서 볼 수가 없었다. 하지만 울버햄튼은 가나를 상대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던 이강인 선수를 노리고 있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몰리뉴 뉴스는 이강인은 플레이가 매우 깔끔한 선수로 주앙 무티뉴를 대신할 수 있는 좋은 선수다. 그는 마요르카에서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으며 무티뉴가 떠날 때 울버햄튼에 정말 필요한 테크니션으로 보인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또 이강인은 미드필더에서 무티뉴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지만 더 넓게 활용할 수도 있다고 전했다고 하죠. 울버햄튼은 오는 1월에 이강인을 위한 어떠한 제의도 할 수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쿠두스 선수의 바르샤 이적설입니다. 쿠두스 선수에 대해서는 2022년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3경기에서 2골을 터뜨린 선수죠. 많은 클럽들이 아약스 에이스를 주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선 매체는 바르셀로나가 쿠두스에 관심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그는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가능하다면 영국으로 이적할 수도 있다고 소개를 했다고 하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호날두 선수의 사우디 이적설입니다. 지금은 무소속두죠. 무소속두 호날두는 사우디아라비아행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매체는 호날두는 알 나스르가 제안한 연봉 1억 7,300만 파운드, 약 2,767억 원에 달하는 제안을 수락할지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월드컵 이후에 자신의 미래를 결정할 것이고 월드컵 기간 동안은 오직 챔피언이 되는 데만 집중하고 있다라고 호날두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고 하죠. 자, 여섯 번째는 김민재 선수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설이죠. 김민재는 월드컵 개막전부터 피어올랐던 맨유와 다시 연결이 됐습니다. 미러는 에릭 텐하흐 감독이 맨유 리빌딩을 진행하고 있으며 김민재가 wishlist 1위로 올라섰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나폴리는 4,500만 유로, 약 617억 원에 불과한 방출 조항으로 걱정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나폴리는 재계약을 바라고 있다고 조명을 했죠. 자, 일곱 번째, 엔조 페르난데스 선수죠. 이 선수도 맨유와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영국 언론 익스프레스는 29일 맨유는 내년 1월 영입 시작에서 페르난데스와 계약하고 싶어한다. 벤피카는 페르난데스의 몸값으로 1억 300만 파운드를 책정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는 팀이 1대0으로 앞서던 후반 42분 코너킥 상황에서 메시의 패스를 받아 득점으로 연결을 해서 멕시코를 2대0으로 이기는데 도움을 줬던 선수죠. 포르투갈 언론은 그가 맨유뿐만 아니라 리버풀의 관심도 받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은쿤쿠 선수의 이적설이죠. 이 선수는 이제 부상으로 월드컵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지난 28일 유럽 이적 시장에 정통한 파브리치오 로마노는 첼시는 은쿤쿠 계약에 근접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미 지난 9월에 메디컬 테스트를 마쳤다고 말을 했고 첼시는 6천만 유로, 약 826억 원 이상을 지불할 것이라고 전했다고 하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각포 선수죠. 각포 선수가 맨유와 레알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영국 스포츠몰은 네덜란드 윙어인 코디 각포가 맨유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각포는 이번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3경기 연속골을 터뜨려서 네덜란드를 16강으로 인도를 했고 미국과의 16강전에도 선발로 나섰죠. 자, 각포는 지난 여름 맨유가 관심을 가졌던 공격수고 실제 맨유와 이적을 논의해서 내년 1월에 이적해도 놀랍지 않을 것 같다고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타르 월드컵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피어오르고 있는 이적 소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